뭐 x를 a 플러스 bi로 두고 y를 c 플러스 di로 두고 그렇게 풀어도 되는데, 그렇게 풀기에 너무 식이 너무 복잡해지거든. 그게 아니라 지금 이 두 수의 관계를 가만히 보면 대칭적이잖아. xy가 바뀌어도 비슷하잖아, 그지? 이럴 때는 무조건 무슨 생각을 하셔야 되냐면 합과 곱으로 풀어갈 생각을 해야 돼, 무조건. 그치? 그래서 묻는 것도 뭐야? 합과 곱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문제 포인트는 어떻게 여기서 합과 곱을 만들 것이냐 하면 고민하시면 되는 거라고. 그럼 당연히 두 개를 더 해봐야 되는 거지. 또 두 개를 뭐 해봐야 돼? 빼봐야 되는 거야. 2i, 2i 같은 거니까. 그 먼저 두 개를 더 해보자. 두 식을 더해버리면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x 빼기 y가 되거든. 이게 4i라 뜻인 거야. 그러니까 우리 포인트는 합과 곱을 만드는 거야, 결국은. 그럼 얘를 뭐라 적을 수 있어? 얘는 x 플러스 제곱 마이너스 2xy가 될 것이고 얘는 마이너스 x 플러스 y가 되는 거지. 자, 이게 4y다 이 말인 거야, 그지? 일단 이렇게 남겨둘 필요가 있어. 다음 두 번째는 뭐야? 이 두 식을 빼보는 거지. 자, 뺀다기보다 이 두 개 같은 거니까 이거 둘도 같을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이렇게 전개가 되겠네. X제곱 빼기 y는 y제곱 빼기 x가 되는 거니까 이걸 이항시키면 인수분해가 100% 될 거야. 이걸 이항시키면 x제곱 빼기 y제곱이 되고, 자, 이거 넘어가면 플러스가 되니까 x 빼기 y는 0이 되는데 이걸 x 빼기 y로 묶어주시면 x 플러스 y가 되고 플러스 1이 되는 공통인수가 나올 거야, 그지? 그럼 이걸 해석하면 무슨 말이 돼? X랑 y랑 같던가 뭐가 되겠어? X 플러스 y가 마이너스 1 되는 거지. 근데 서로 다른 두 복소수를 했으니까 이건 절대 될 수가 없는 거야, 그지? 그럼 한마디로 무슨 말이다? X 플러스 y를 구한 거지. 그럼 당연히 여기는 x 플러스 y에다 대입을 하게 되면 내가 뭘 구할 수 있게 되겠어? Xy를 구할 수 있겠지? 자, 그래서 x 플러스 y와 xy를 계산하시면 되는 거라고. 근데 왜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냐면 형태가 대칭꼴이란 거야. 대칭꼴이 무슨 말이었어? xy가 바뀌었을 때 같은 거. 이런 대칭꼴을 다룰 때는 항상 머릿속에 뭐가 있어야 돼? 합과 곱의 관점으로 문제를 보는 거야. 묻는 것도 그렇잖아. 딱 묻는 것도 뭘 물어? 합과 곱을 묻잖아. 항상 그런 식으로 문제를 접근하셔야 돼.